가을 노트 문정희 그대 떠나간 후 나의 가을은 조금만 건드려도 우수수 몸을 떨었다 못다 한말 못다 한 노래 까만 씨앗으로 가슴에 담고 우리의 사랑이 지고 있었으므로 머잔 한입 두입 아픔은 사라지고 기억만 남아 벼배고 난 빈들려 고즈넉한 벼단처럼노을이라 사랑한다는 것은 조용히 물이 드는 것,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홀로 찬바람에 흔들리는 것이지, 그리고 이 세상 끝날 때 가장 깊은 살 속에 담아가는 것이지. 그대 떠나간 후 나의 가을은 조금만 건드려도 우스스옷을 벗었다. 슬프고 안상한 뼈만 남았다.